인공관절 치료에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먼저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인공관절 하는 이유의 제일 큰 이유인 통증 그리고 움직임의 개선입니다. 일상생활 하는데 많은 통증으로 인해서 힘드셨던 분들이 인공관절 수술하시고 통증이 없어졌다고 하신 분들이 많으시고, 식사를 한다거나 세수를 한다거나 아니면 머리 감는 기본적인 활동도 못할 정도로 어깨를 못 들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 수술을 하고 나서는 그런 일상생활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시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예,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전에 100% 이렇게 팔을 들을 수 있었다고 하면은 인공관절 수술 후에는 100% 가동 범위가 안 나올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는 기존에 사용하던 회전근개를 이용해서 어깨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삼각근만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가동 범위가 좀 떨어지는 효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모든 수술에는 위험 요소가 항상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어깨 인공관절 치환술에도 다양한 위험 요소가 있는데, 첫 번째로 감염이 있을 수 있고, 또 수술 후 우리가 목적을 이루려고 했던 어깨의 가동 범위가 안 나온 경우도 있습니다. 이 가동 범위를 잘 나오게 하려면은 숙련된 의사의 수술이 또 필요하기도 하고, 또 때에 따라서는 내비게이션이나 다른 기타 장치를 이용하여서 더 정밀한 수술이 요구가 됩니다. 수술을 하신 다음에도 관리가 상당히 필요한 부분입니다. 수술 후에도 정기적으로 전문의를 이렇게 방문하셔서 엑스레이를 찍어서 인공관절 상태가 어떻게 변하는지, 관절 상태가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내비게이션을 이용한 인공관절 치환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이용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견갑골 쪽에 많이 이렇게 손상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CT 촬영을 하여서 얼마나 손상이 됐는지 그것을 확인한 후에 내비게이션을 이용해서 수술을 시행하게 되면은 정확한 위치에 인공관절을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수술장에 들어가서 관절면을 보는 경우랑 내비게이션을 이용해서 들어가는 방향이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 도움을 받으면 더 잘 찾아갈 수 있듯이 스크루의 방향과 깊이도 잘 찾아갈 수 있게 안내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견갑골 후면이 이 환자같이 많이 닳아있는 경우에는 PSI 혹은 내비게이션을 이용해서 수술하는 방법이 더 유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 전문의에게 수술 제안을 받으셨으면 당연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저에게 진료받으시는 모든 분들도 다 그렇습니다. 다만 저희 어머니, 아버지라고 생각하면 저는 빠르게 수술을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이 수술을 하기 전까지 많은 치료를 받아오셨을 겁니다. 특히 회전근개 파열, 대량 파열이거나 심한 골절로 인해서 이런 수술을 권유받으셨다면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삶의 질을 향상을 위해서라면은 이 수술을 빨리 시행을 하여서 남은 삶을 이전과 같이 잘 할 수 있게 하는 게 더 도움이 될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수술을 잘 할 수 있는 어깨 전문의한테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